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아, 오늘은 고구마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아, 내일부터, 오, 내일 열두 시부터 비가 한 이십 밀리미터, 그 다음에 토요일 날도 이십 밀리미터, 월요일 날도 약 한 이십 밀리미터 온다는 예보가 있고, 아, 저희 이 고구마는 오월 십육일 날 식재를 했습니다. 시간적으로 보면은 약 백오십 일이 꽉 찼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두고 보면은 안 될 것 같은 게, 여기 보시면은 예, 비닐을 제거한 상태인데 비닐 위에 보면서 이렇게, 예, 싹이 났습니다. 이렇게 아마 여기 캐 보면은 고구마가 딱 나옵니다. 음. 어, 고구마야 나와봐. 아이고, 이것도 깊이 묻어 있네요. 자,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 분홍색 아주 이쁜 색으로 나오는 게 새, 새 고구마에서 나온 겁니다. 이게 지금 여기 파보면은 고구마의 잎에서 나온 건데 요런 것들이 꽤 됩니다. 아, 지금 제가 살펴보면서 캐는 거는 지금 현재 한 고랑, 아, 두 고랑, 두 고랑을 캤습니다. 저 여기 저기 손수레 저걸 각각 보니까는 이 한 고랑마다 하나씩 나오네요. 한 코테씩. 그러니까 저기 한, 어, 꽉은 안 차고 한 삼분의 이 이상은 차는 것 같아요. 그 지금 현재 고구마 상태를 보시면은 중구난방입니다. 아, 이렇게 긴 것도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큰 것도 나오고 있고, 이게 뭐 고구마인지 아니면 무인지 모를 정도로 아, 너무 커서 이게 지금 보시면 여기 싹이 나오고 있죠. 이게 이제 더 이상 두고 봐야 뭐 별다른 게 없습니다. 지금 근데 안타까운 건 뭐냐면은 고구마 순이 계속 자라고 있다는 얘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상태는 이제 두 고랑하고 두 고랑 반을 했는데 아직까지 이제 세 고랑을 더 파야 됩니다. 아, 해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저 끝까지 거리가 약 한, 한 십오 미터 정도 되는데, 요 십오 미터 요거 삼지창으로 캐면서 해보니까는 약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제가 혼자서 하고 있고 다른 이제 뭐 가족들은 다 출타 중에 있는데 지금 한 고랑에 한 시간씩, 아, 이게 노동력에 비해서 뭐 잘 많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캐봐야 알기 때문에 그런데, 어, 올해 저희가 여기가 인산가리, 뭐 염화가리, 뭐 여, 아, 염화가리, 뭐, 뭐 칼슘, 뭐 이제 뭐 또, 어, 저 황산가리 이런 걸 집어넣어 가지고 하기도 하고 소금물도 집어넣고 약 뭐 아직 애를 썼습니다. 어, 제 영상을 보시면은, 어, 여, 어, 여섯 단에서 그 쏟은 정성에 비해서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순이 무성하냐, 몇 가지 이유를 살펴보면은 제일 먼저, 어, 보니까 거름기가 너무 충만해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작년에 제가, 어, 태운 재거든요. 이게 이게 보시면 나무 이제 대나무라든지 이런 걸 태웠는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보시면은 다 썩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부숙이 된 상태고, 아, 그러니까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여기가 이제 거름이 많다는 겁니다. 두 번째, 저희가 이제 물고랑을 저 위에서부터 이제 산에서 내려와 가지고도 하고 옆에서 내려와서 이 고랑을 타고 내려오면서, 어, 새롭게 낸 게 뭐냐면 작년에 하면은 이 정도보다는 저 더 많이 냈거든요. 근데 올해 관수 시설을 조금 한다고 해서 이렇게 했는데 물이 이쪽으로 내려갔습니다. 이게 왜냐면 이게 턱이 낮기 때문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초반에, 아, 물이 많았어요. 그래서, 아, 한 팔월달 초순에 제가 관리기로 이게 지금 현재 이게 들깨 심은 자리 옆에다가 지금 보면 제가 여기다가 이제, 어, 고랑을 냈죠. 관리기로 해가지고. 왜냐하면 옆에서 날아오는 이 평수도 사실상 무시 못 하거든요. 이 밭, 물이 그대로 보면 저희 밭으로 내려와 가지고 저기 블루베리 끝에 그쵸 내려가거든요. 그러니까 막혔다고 증거인데 지금 이렇게 뭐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하나 이쪽으로 하나 내려가는데 중간에 이게 이제 턱이 낮다 보니까 물이 들어가서 물밭이 됐어요. 지금 저 밑에 블루베리를 갔다 왔던 그쪽 현장으로 한번 가보면은, 아, 이걸 지금 왜 말씀드리냐면 나중에 다른 분들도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도, 어, 이걸 참고해야지 내년에 또 농사를 계속적으로 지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가 이제 아직도 이렇게 보시면 질퍽질퍽합니다. 이렇게 조금 보시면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렇게 뭉쳐보면 안 돼. 이렇게 어, 물기가 많다는 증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아직까지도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쯤이면은 이렇게 자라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게 끊어져서 이렇게 하든지 색깔이 이렇게 보라색이나 노란색으로 나와야 되는데 비가 한 번씩 오다 보면은 계속적으로, 어, 이, 이런 상태가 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는 여기에 거름기가 많다 보니까 물도 많고, 그러니까는 이게 뭐가 되냐 하면은 물고구마 뿐만 아니라 고구마가 작게 열리는 게 아니라 크게 열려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무 같은, 아, 아, 근데 이제 백오십 일이 차다 보니까 어떤 증상이 있냐면은 여기 많이 하다 보면 여기에 심줄이, 남자들 보면은 이제 그 뭐 운동량을 많이 보면 여기 이렇게 막 터지는 현상이 있어요. 근데 저희도 지금 몇 개는 나옵니다, 그런 것들이. 어, 근데 대략적으로 보면 이렇게 무 상태가 된다는 거. 지금 현재 여기는 이제 진액이 나오는 거는 나중에 말리면은 이제 큐어링 상태 가지고 이게 안에서 응고가 되거든요. 이게 지금 현재 피하고 똑같은 거예요. 피가 응고되면은 그 안에서 딱지가 묻히고 그게 이제 겨울 저장할 수 있는 버팀목이 되거든요. 지금 저희가 이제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거예요. 이것도 한, 아, 키로수로 보면 요 정도 하더라도 실제 요것만 하더라도 이게 한 오 킬로그램 돼요. 무-, 무게 상태로 보면. 왜냐하면은 고구마 하나 자체가 무겁기 때문에. 근데 저희가 일부 이제, 아, 벌써 사달라고, 어, 팔아달라고 주문이 나온 상태니까는 요거 가지고 좀 해봐야 되겠죠. 근데 앞으로 얼마큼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이 상태는 계속적으로 유지되지 않을까. 그래서 아, 내년에 농사를 한다 그러면은 확실히 이런 밭에 이제 거름기가 많거나 물자리가 많은 경우는 이제 저도 지금 이게, 어, 두둑이 높이가 이렇게 보시면은, 아, 두둑이 높이가 굉장히 되죠. 이게 지금 현재 상태에서 무너지지 않았는데 이게 한 사십 전 됐습니다. 이게 사십 센티미터 굉장히 긴, 큰 겁니다. 저 밑에 내려가서 조금 넓은데 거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거기도 아, 나중에 보면은 이제, 어, 좀 이렇게 물이 많은 데는 확실히 열매가 적어요. 지금 여기도 보면 이게 잔털이 이게 다 고구마 잔털이거든요. 이게 다 고구마 잔털입니다. 예. 그건 두둑이 그 보면은 이제 크지는 않아야 된다 생각하는데 저가 작년에 요거 할 때 일 미터로 했거든요. 일 미터로 해가지고 폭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어, 두둑은 높이 했는데 그나마 아, 거름기가 많아가지고 끝까지 잡히지 않았던 것이 순이 못 잡았어요. 순을. 그래서 올해 오월 십육일 날 했다면은 내년에는 좀 더 늦은 시간에 한 유월, 오월 말 그때가 가장 정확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도 이거 빨리 캐면 캘수록 저장성은 좀 사실상 보면 좀 떨어지는데 실제로 이제는 보면 아침 기온이 오늘 십이 도 됐습니다. 근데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백이십을 꽉 차고 나오니까는 이렇게 보라색 띈 요런 잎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요런 잎이 나오더라. 아, 요거는 이제 밭의 상태가 그렇다 하는 거 말씀드립니다. 아, 여기 오늘 얼마큼 나올지는 모르지만 나중에 끝하고 나서 영상을 좀 올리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계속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 해보겠습니다. 자, 어저께 이어서 지금 현재 고구마를 아, 삼 일 동안 캐고 있습니다. 남들 보면은 우스울 것 같은데 지금 고구마가 이렇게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요거는 지금 현재 세 줄을 캤거든요. 여기 한 줄, 두 줄, 세 줄을 캤고요. 지금 여기 있는 거 여기도 세 줄입니다. 총 저희가 오늘 어제 그저께부터 해가지고 캔 게 총 여섯 줄인데 지금 상태에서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고구마가 이런 것들도 있다는 거. 왜냐하면은 지금 보시면은 어, 저희가 대체적으로 보면은 이런 것들도 나와요. 이렇게 옆으로 심은 것들. 근데 지금 보니까 확실히 촘촘하게 심은 거, 지금 아, 간격을 한, 한 이십 센티미터 그 정도로 심은 거예요. 요 정도 제가 보면 이십 센티미터인데 이십 센티미터 심은 거나 아니면 십 센티미터 키운 거 같은 경우는 오히려 어, 알도 이렇게 적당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딱 사이즈, 요게 지금 요 정도 사이즈면은 딱 좋거든요. 근데 저희가 한 거 보면은 이렇게 큰 것들이 있어요. 큰 것들, 큰 것들은 보면은 이제 이 간격을 삼십 센티미터 이상 띄인 거 같더라고요. 보니까 그렇게 돼버리면은 자연적으로 이렇게 커지게 나온다. 아, 올해 진짜 어떻게 보면 제가 노력을 많이 했잖아요. 어, 한 오월 달부터 시작해 가지고 죽어있던 모종을 살리면서, 어, 제가 이제 새롭게 과번무로도 알고 거기다가 인산가리 이렇게 했는데, 예전 같았으면 그냥 후딱후딱 하고 쳐버렸을 텐데, 아, 농사를 제대로 진, 진다 보니까는 이렇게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뭐 인산가리도 치고 황산가리 치고 이렇게 했습니다. 저, 좀 아까 말씀드린 거 동아리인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 씨알은 진짜 좋네요. 그리고 또 하나가 어제 이제 깨진 거, 어, 저희가 이제 어저께 저는 일일이 아, 삽으로 이렇게, 어, 삼지창으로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삼지창으로 하다 보니까는 아우, 이게 너무 힘들어. 이게 무게만 하더라도 거의 한, 한 오 킬로그램 가까이 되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하다가도 실질적으로 보면 요런, 요런 것도 막 나옵니다. 이렇게 씹힌 것도 막 나오고 잘린 것도 나오고. 그래서 어저께 그걸 먹어봤습니다. 와, 근데 진짜 맛있습니다. 아, 저도 이제 초반에 아는 건 뭐냐면 이렇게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털이 있죠. 이렇게 어, 털이 있는 게 지금 맛있네요. 이게 백오십 일 딱 되니까는 나와요. 그전에는 백구십, 백십 일 때, 백십, 백오 일 때 한번 캤을 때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 근데 아, 이게 이제 안에서 완전히 숙성돼 가지고 나온 거라서 그런지 잔털도 있고요. 아, 잔털이 있는데 안에 먹어보니까 저게 없어요. 심이 없어요. 아, 저도 이런 경우는 처음이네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할 때는 진짜 백오십 일 가까이 수확하시는데, 아, 백오십 일은 너무 과했고 한 백사십 일에 딱 되면은 딱 맞을 것 같아요. 토양 자체도 지금 여기가 좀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기울기가 있거든요. 이렇게 여기는 좀 높고요. 여기는 좀 낮아요. 근데 하다 보니까 여기는 큰 것들이 막 나와요, 이쪽에. 근데 저 밑 위에 쪽에는 큰 거보다는 작은 것들이 막 나온다. 아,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이걸 이제 또 팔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일단 그거는 나중에 공지를 하도록 하고요. 하여튼 올해 요 정도 사이즈. 어, 요, 지금 현재 지금 하우스에도 갖다 놓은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아, 아주 잘 됐네요. 자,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고요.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